특별히 신장 기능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오줌 소태가 많이 와요. 해독식을 시켜놓으면. 그래서 방광이나 요로 감염, 신장 결석이 있는 분들은 방광에 염증이 있거나 질 칸디다 질염이나 요로 감염이 자주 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신장 해독할 때 신장에서 요관이, 소변의 관이 어디까지 연결돼 있어요? 방광까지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신장 해독을 하는 분들이 보면 오줌 소태가 없어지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특별히 요새 이 패스트푸드를 즐겨 먹는 여대생들이 칸디다 질염 때문에 문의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자, 하루나 이틀 만에 방광염을 해소할 수 있는 음식이 있어요. 뭘까요? 아침마다 여러분 드시는 크랜베리. 칸디다 질염에 크랜베리 백 퍼센트 순수한 주스를 드셔도 되고, 크랜베리를 드시면 칸디다 질염이나 요로감염, 방광염에 좋으니까 결론적으로 신장 기능이 좋아질까요? 나빠질까요? 예, 그래서 신장에서부터 방광까지 연결되어 있다는 거 요관을 통해서 잊지 마세요. 그래서 전립선암 환자들, 전립선 비대증 환자들이 화장실 밤새도록 다니시는 분들, 방광에 염증이 있거나 요로감염이 자주 걸리거나 신장에 결석이 있는 분들은 이 뭘 자주 드셔야겠어요? 크랜베리를 좀 종종 드시면 되겠죠. 자, 방광염이나 요로감염에 좋은 음식이 약이 되는 음식이 뭐냐면 특별히요, 신장에서부터 방광까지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신장이나 또 심장, 그리고 눈, 그리고 피부를 보호할 때 요로감염, 질감염에도 어, 상당히 좋은 것이 블루베리와 크랜베리인데, 자, 요로감염은 주로 어디에 부-, 예, 많이 발생하냐면 방광에. 그래서 신장암 환자들, 신우암 환자들 보면 이제 방광까지 기능이 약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방광이나 신장의 벽에 붙어있는 박테리아에 의해서 발생되는 것이 바로 이 요로감염입니다. 근데 많은 과학적 연구들을 통해서 보니까 블루베리나 크랜베리가 이 박테리아의 성장을 막아주고 억제해서 요로감염을 퇴치하는 데 굉장히 효과적인데, 특별히요 크랜베리 주스, 지금 제 사무실에 보면 뒤쪽에 크랜베리 주스 있는 거 보셨죠? 제가 이제 그 저희 그 뭡니까 이 밀키트 하는 네이버 스토어에 지금 구축하는 천연 치료제들을 지금 개발하느라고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크랜베리 주스를 통해서 방광염이나 뭐 요로감염이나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의 내 Y존에 이 프로겐센스를 적용해서 난소암이나 자궁암, 어, 질에 염증이 있는 분들이 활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음식으로는 어, 크랜베리 주스를 드시거나 크랜베리나 블루베리 주스를 드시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되고, 실제로 블루베리와 크랜베리를 그냥 드시는 것도 하루 이틀만 해도 잡아요. 하루 이틀만 해도. 그래서 캐나다에서 한 여대생이 칸디다 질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막 괴로워서 어쩔 줄 몰라요. 그래가지고 그때 크랜베리 주스 먹였더니 진짜 하루 이틀 만에 해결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건데, 특별히 이제 요로감염이나 방광염이 심하신 분들은 하루에 세 번이나 네 번 정도 식사하기 삼십 분 전이나 잠자기 직전에 육십에서 구십 밀리리터의 크랜베리 주스나 블루베리 주스를 드시는 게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방광염과 요로감염 증세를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블루베리는 여러분들이 말 안 해도 잘 아시죠? 근데 그냥 먹으면 별로 맛이 없으니까 저희 저 밑에 밭에 보면 예, 아사이베리 예, 밭이 있어요. 거기 이제 여름에 바글바글 합니다. 그럼 이제 가셔서 컵 들고 가셔서 따셔서 드시면 돼요. 간식으로만 드시지 않으면 됩니다. 이모님도 고기 베리 많은 거 아시죠? 아사이베리. 자, 아사이베리, 뭐 블루베리 뭐 거의 같은 과죠. 약용으로 많이들 쓰시는데요. 어, 이 블루베리는 그 뭐 항암 효과가 높다는 것들은 알고 계시지만 특별히 요로 감염, 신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이 블루베리나 예, 크랜베리를 드실 때 어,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 요새 또 유튜브에 콜라겐이 유행인가 봐요. 그래갖고 저한테 어떤 게 콜라겐 추천해 주세요 하고 문의들이 많이 와요. 가장 좋은 콜라겐은 어떤 게 가장 좋은 콜라겐일까요? <laughs> 크랜베리도 콜라겐을 엄청나게 강화시켜요. 블루베리하고. 그래서 그리고 혈압이 높을 때도, 그 다음에 이제 그 야간에 잘 못 보시는 분들에게도 많이 도움이 되고요. 설사가 심하실 때도 크랜베리나 이 블루베리를 쓰셔도 되는데, 특별히 항암 작용을 이 굉장히 촉진시키는데 블루베리나 크랜베리를 많이 활용하시기 때문에 옛날에는 암 환자들이요 블루베리를 매일 드시더라고요. 근데 요새는 그냥 매일 색다른 거에만 좀 집중을 하시는데 아, 구간이 명관입니다. 여러분들이 크랜베리, 블루베리는 대신 베리 계열은 어, 어떨 때 드셔야 돼요? 식사하고 같이 드십니까? 과일 단독으로 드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드시는 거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게다가 크랜베리는 천연 비타민씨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감기와 독감도 예방할 수가 있고, 요거를 좀 집중하세요. 크랜베리와 블루베리가 요로감염이나 또는 방광염을 억제하고 치료할 수 있는 것은 신장 결석 발생을 줄여주는 것과도 다 연, 연관이 있습니다. 신장에서부터 요관이 연결돼서 방광까지 가기 때문에 신장 기능이 안 좋은 분들이 방광까지 안 좋아요. 그래서 방광에 염증이 자주 생기고 뭐 질염, 칸디다염, 요로감염, 예. 그래서 신장 청소를 한번 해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예, 요로감염이나 방광염 증세가 완화가 되겠죠. 예, 그래서 그거 잘 신장 청소하는 거 아시죠? 예, 닥터 클락 박사의 열 가지 수국이나 우바우르신 그, 그 열 가지 음, 머시멜로우 요런 약초들을 가지고 열 가지를 가지고 차를 끓여서 만들어 놓은 예, 그런 예, kidney detox 프로그램을 활용하셔서 어, 신장이 건강해지면, 그래서 신장의 결석이 잘 안 생기면 방광 증세, 요로감염 증세가 어, 굉장히 빨리 치료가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근본적으로는 그렇게 치료하셔야 되겠죠.